오늘은 이제 바디매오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바디매오는 여리고에 사는 이제 소경이고 거지였다. 속, 그러니까 맹인이고 거지였으니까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었어요. 바디매오의 유일한 그 소망이 하나 있다면은 무엇일까요? 어, 뭐 눈을 뜬다, 뭐 이런 거는 뭐 상상하지 않겠죠. 어, 그냥 자신의 운명이거니 받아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하루하루 사람들이 던져주는 그런 이제 동전이나 또 음식이나 이런 것에 기대어 사는 것이 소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날도 바디매오는 여리고 길가에 앉아 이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거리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지요. 전부 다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아, 오늘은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뭔가 또 수입이 또 있지 않을까 이런 또 기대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죠. 아, 나사렛 예수가 지금 자신이 앉아 있는 길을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게 되죠. 그는 순간 일어나서 예수님이 계실 만한 곳을 향해, 안 보이니까 대충 감 잡아가지고 저쪽인가 이쪽인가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계실 만한 곳을 향해서 소리를 쳤다 이 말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고 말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릅니다. 길을 가시던 예수님 바디매오의 간절한 소리를 들으시고 할렐루야 머물러 서서 바디매오를 이제 부르시게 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기를 부른다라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신이 났는지 겉옷까지 내버리고 뛰어 나갔습니다. 네게 무엇을 해줬으면 좋겠느냐? 바디매오 말하지요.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즉시 눈이 떠져서 보게 됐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많은 소경들이 뭐 나오지만, 맹인들이 나오지만 이름이 이렇게 기록된 예는 또 드물지요. 어, 특별한 케이스예요.
바디매오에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바디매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극히 짧은 시간에 일어난 것 같은데 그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얘기해요. 자, 어떤 믿음을 바디매오가 가졌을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인생의 문제의 해결자로 믿었다라는 거예요. 평소에, 평소에 이제 바디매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을까? 자신의 그러한 그 운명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뭐 갑자기 뭐 예수님이 부른다 해가지고 뭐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또 예수님이 왔다 해가지고 뭐 예수를 부를 생각도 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삭개오도 예수님이 자기 동네 왔을 여리고거든요. 여기도 여리고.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가시는 길이죠. 다시는 기회가 없는 길인데 뭐 그런 거 알겠습니까? 어, 모르지만은, 어, 그러니까 평소에 바디매오의 어떤 생각들이 드러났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이런 고민이 없었다면은, 그러니까 내 인생을 해결할 자가 누구냐? 혹시 예수님을 내가 만난다면은 그분이 내 인생을 변화시켜 주지 아니할까? 뭐 이런 이제 뭐 아이 뭐, 뭐 설마 오겠나? 어? 나에게 이런 뭐 행운이 올까? 뭐 이런저런 이제 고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어? 안 그랬으면은 예수님이 이제 방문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럼 묻지요. 예수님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생각을 안 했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저분이 누굽니까? 어, 왜 저렇게 시끄럽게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다닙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소문으로만 들었지만은 바디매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기본적인 그 믿음이 있었다. 그리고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방문했을 때 그곳에 사마리아 여자 한 분을 만나지요. 어, 결혼 여섯 번째 한 분인데 예수님이 생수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 여자는 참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뭐 이 여자 뭐 그냥 막 나가는 여자네. 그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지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여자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리스도가 오면은 나에게, 우리에게 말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그런 삶의 그런 복잡한 인생의 문제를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리고 내가 참된 예배를 드릴 수만 있다면은 내가 내 인생이 좀 나아지지 아니할까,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최고의 지혜란 무엇일까요? 사람이 사람답게 그 가는 길을 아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 비록 바디매오는 거지, 그 거지고 맹인이지만은 지금 누굴 찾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삶에 있어서 찾아온 그런 유일한 그런 기회. 아까 말씀드렸죠. 여리고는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길에 있었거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게 됩니다. 바디매오가 아예 또 다음에 우리 예수님이 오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다면은 그냥 영원히 눈을 뜨지도 못하고 살 그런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내가 믿지 않으면 기회를 찾지 않을 것이고 또한 고백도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고백이다. 그래 예수님이 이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그러니까 믿지 않고 외치는 소리에 대해서 예수님이 내 믿음이 되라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문제? 믿음의 주시거든. 믿음이 없는지 믿음이 있는지는 주님이 자기 것을 자기가 판, 판별하는 거예요. 내 믿음이 저 사람 속에 있구나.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이 그 뭐 가르쳐주는 대로 막 그 배우고 따라하고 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아버지 흉내내고 엄마 흉내내고 막 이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요. 내 자식이거든. 어, 제가 나, 우리를 닮았네, 날 닮았네 하면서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어? 나쁜 것까지도 닮네. <laughs> 그러니까 좋은 거 닮으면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 속에 있는 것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누가 먼저 알아보겠어요? 믿음의 주인께서 먼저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영의 일이고 육신의 일이 아닌 겁니다. 육신으로 아무리 예수님을 불러봐야 소용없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육의 생각은 사망이지만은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영의 생각을 가지고 이 예배에 참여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영으로 찬송을 하고 영으로 기도를 하고 영으로 봉사하고, 그러니까 육은 무익해요. 우리가 교회 봉사하는 것도 육신으로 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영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을 섬길 때에 거기에 비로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불렀어요. 메시아로 고백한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하죠. 그러니까 메시아는 구원자입니다. 구원해달라는데 구원해 주지 않으면 메시아가 아니죠. 주여 나를 구원해 주소서. 여러분 자주자주 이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도 주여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구원자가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믿음의 장애물을 극복하는 믿음을 가졌다. 사십팔 절을 보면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바디매오가 되게 시끄럽게 한 거죠. 어, 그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방해를 받을 정도로 어, 바디매오가 소리를 친 거잖아요. 막. 어? 그냥 절규 그 비슷하게 하지 않았겠어요? 귀찮을 정도로 한 번 한 예수님 날 구원해 주세요 한 번 하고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들을 때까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꾸짖어 가지고 잠잠하라 얘기하는 거예요. 꾸짖었다는 말이 비난했다는 말인데, 그러니까 어떤 비난들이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영의 일이기 때문에 영은 살리는 일을 하니까 이 살리는 일을 방해하는 육신의 일들이 많아요. 그게 대표적으로 비난하는 일이거든. 에이, 우리 뭐 권사님 뭐, 뭐 그렇게까지 하냐고, 뭐 그렇게 기도하냐고, 별나게 하냐고. 어? 그러면은 기죽어요, 안 죽어요? 기죽으면 안 되죠. 그러든지 말든지. 내 영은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사람의 말을 우리가 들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엘리도 그 한나가 기도할 때 뭐라 그래요? 와, 비난한, 비난한 거거든. 왜 포도주 끊어라. 그러나 한나는 뭐 하는 거예요? 영으로 하나님과의 그 지금 교제하고 있는 중이거든. 모르는 거예요. 영은 무익하고 영은 우리의 그 모든 축복을 갉아먹는. 근데 그런 소리에 대해서 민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 믿는 거, 하나님 믿는 거 포기하겠습니까? 어? 돈 천, 천만금을 준다고 해도 포기할 것 같아요? 아, 그거 뭐, 그, 그거 가지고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별로 가치가 없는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난의 행동들은 우리의 믿음을 좌절시키는 그런 의도적인 악한 행위니까 우리도 의도적으로 그런 것들을 거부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는 자들을 비난하고 꾸짖는 자들을 옳게 여기지 않지요. 지금 자기에게 믿음으로 오는데 그걸 방해하는 것, 방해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장애물들, 이런 시험들을 극복해야 됩니다. 자, 어떤 배가 이제 폭풍을 만나 항, 항로를 이탈해가지고 높은 파도와 싸우다가 겨우 이제 무인도에 도착을 했는데, 그 무인도에 도착해서 보니까 이제 몇 달 동안 살 수 있는 식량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그 땅은 비옥해서 씨앗만 시, 시, 심으면 몇 달 후에는 이제 풍성한 식량을 거둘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이제 어, 그 계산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들은 씨앗을 심기 위해서 땅을 파기 이제 시작을 하다가, 어, 근데 놀라운 일이 생기죠. 땅 파다가 뭘 발견해요? 어, 금덩어리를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금덩어리를 이제 캐는 겁니다. 금덩어리. 지금 뭘 하다가 금덩어리 캐는, 캐는 거예요? 그 곡식 심을래다가 지금 금덩어리 발견해가지고 금덩어리 그거 이제 열심히 이곳저곳 막 찾다가 보니까 뭘 놓친 거예요? 파, 이 파종 시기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다? 결과적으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었다. 그런 고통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황금은 산더미처럼 쌓아놨는지 모르지만은 결국 어? 결과적으로 먹어야 될 식량이 없어가지고 죽, 죽어, 죽게 됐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바디매오 앞에 황금을 던져주면서 야, 시끄러우니까 이거 가지고 오늘 너 일당 이거 뭐 이런 일당 어디 있냐 조용히 해라 하면서 그거 가지고 돌아가라면은 바디매오 돌아갔겠습니까? 아, 소리를 지른다 이 말이에요. 어떤 비난이든지 감수하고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라는 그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어떤 위기의식 그런 걸 느끼면 달라지겠죠. 태도가 달라지지 않겠어요? 믿음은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에요. 주님은 나를 따라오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려면은 자기를 부인하는, 자기를 내려놓음, 이것이 필수적인 것이고, 이것이 부인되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그리스도보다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에 따라 우리의 그 삶이 거기에 머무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물질일 수 있고 어떤 명예일 수 있고 어떤 인간의 어떠한 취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만나야 해결되는 인생의 문제가 있는데 여전히 풀지 못한 그런 숙제로 남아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런 이제 바디매오의 믿음을 보시고 이제 응답해 이제 주셨는데 사십구 절을 보면 가시던 걸음을 멈추고 머물러 섰다. 이 머물러 섰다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무게를 달다. 아, 좀 의미가 있죠. 무게를 달, 달다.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 저는 생각을 해요. 예수님의 발걸음에 이제 무게가 달린 거죠. 갈 수가 없는 거지. 왜요? 간절한 믿음의 소리가 있거든. 그리고 이제 바디매오 입장에서는 뭐예요? 그 무게가 있는 거예요. 어떤 무게? 믿음에 대한 무게가 있는 거예요. 그냥 부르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믿음의 주님이신데 그 믿음을 가지고 부르는데 예수님이 아, 나 모르겠는데 네가 알아서 해라. 가실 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면 예수님은 반드시 믿음으로 응답하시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그 원칙입니다. 원칙. 믿음의 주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부르는데 예수님이 그냥 가시겠느냐. 그냥 서 계신 것이 아니에요. 바디매오의 그 믿음의 소리에 그 마음을 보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단순한 그냥 부르짖음이 아니죠. 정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그 바디매오의 믿음을 이렇게 보니까 무게가 제법 나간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방 시돈 지방을 방문했을 때에 그 가나안 여자, 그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도 나오지 않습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그 귀신에 들렸다. 예수님 아무 대답 안 하시고 무시하죠. 제자들도 아, 저렇게 여자가 시끄럽게 하니까 좀 어떻게 하라고 어, 그렇게 얘기해도 예수님은 뭐예요? 들은 채 만 채 하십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여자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이 응답하셨거든. 자기를 무시한 게 아니고 응답하신 거야. 대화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 그걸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절을 하면서 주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음? 예수님이 또 얘기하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러니까 뭔가 믿음의 어떠한 실마리를 붙들고 나, 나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이게 뭐 대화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 여러, 여러, 여러분이 뭐가 아쉬워서 왔는데 저하고 아이, 뭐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럴 때 제가 또 그래 뭐, 뭐, 뭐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으면은 뭐 하는 거예요? 그 틈을 비집고 해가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여자가 주여 옳습니다. 그렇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 즉시 그의 들이 그의 딸이 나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믿음의 크기를 언제나 달아보셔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간구를 금방 들어주지 아니하면은 아, 내 믿음을 또 테스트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인내하는 거고 그 인내는 매우 보람 있고 가치가 있는 겁니다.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바디매오의 믿음을 확인한 예수님, 어, 바디매오를 불러오라. 주변의 동료들이 어, 자기 일처럼 얘기하죠. 안심하라, 일어나라, 예수가 너를 부른다. 그 기쁨의 표시는 뭐예요? 겉옷을 버리고. 겉옷을, 겉옷 버린다는 말은 뭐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재산 일 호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까지도 어, 내팽개칠 정도로 어, 저 같으면 이거 챙기고 막 갈 텐데 <laughs> 바디매오가 느끼는 그 기쁨은 뭐 어떻게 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우리가 잘 모르지요. 그 어, 감격이라는 게 잘 몰라요.
이 바디매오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감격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심하라. 그 주변의 사람들이 안심하라 이 말은 좋은 용기를 가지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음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위로의 말입니다. 자, 안심하라 이 말은 이제 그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그 혈루증 고침받은 여자에게도 이런 말이 나와요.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 그 즉시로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까 안심하다라는 말은 다 우리말로 하면은 살았다 이 말이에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살았다. 아, 살았네. 문제가 해결됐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안심할 수 있도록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그동안 이것 때문에 불안해했던 모든 문제들, 어, 바디매오가 얘기하죠. 주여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바디매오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는가? 두 가지 얘기했죠. 어, 그러니까 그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런 믿음의 생각들, 예수님만이 기회만 온다면은 어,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겠다. 그리고 어떠한 장애물이 있어도 이러한 장애물들을 내가 극복하고 반드시 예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그런 믿음들이에요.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을 보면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또 날마다 믿음으로 사셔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 축복이 뭔지 그것을 여러분들의 입으로 또 간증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